이일 오전 가덕신공항 예정부지인 강서구 대항 전망대를 방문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괴한에게 습격당했습니다. 갑작스러운 괴한의 공격에 이 대표는 피하지 못하고 왼쪽 목 부위를 크게 다쳐 부산대병원을 거쳐 서울대병원으로 긴급 이송됐는데요.
기자들과 민주당 지지자들이 모인 사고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. 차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쯤 가덕신공항 예정부지를 둘러보고 차량으로 이동 중이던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게 한 남성이 책에 사인해달라며 다가오더니 흉기를 휘두릅니다. 이재명 대표 피를 흘린 채 그 자리에 쓰러졌고 괴한은 현장에서 경찰에 긴급 체포됐습니다. 기자들과 민주당 지지자들이 모인 현장, 내가 이재명이다라고 적힌 왕관 모양의 파란색 머리띠를 쓴 피의자 김 씨는 이 대표가 도착하기 전 미리 현장에 도착해 주위를 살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기자들도 막 사진 찍고 지지자들도 막 이렇게 손 흔들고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그분이 사인 좀 해주세요 이러면서 팍 들어오가지고 이렇게 된 상황이었어요. 근데 그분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.
사건 발생 이십여 분 뒤인 오전 열 시 사십칠 분쯤 현장에 구급차가 도착했고 이재명 대표는 지혈 후 당시 의식이 있는 상태로 삼십 분 뒤 부산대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. 목에 일 점 오 센티미터의 열상을 입은 이 대표는 부산대병원 의료진으로부터 검사와 응급처치를 받은 후 헬기로 서울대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.
괴한에 의한 피습 테러를 강력히 규탄하고 명백한 민주주의 파괴 행위입니다. 어떠한 추측도 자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피의자 김 씨는 지난달 십삼 일 부산에서 열린 민주당 부산 지역 전세 사기 피해자 간담회 현장에서도 이재명 대표의 동선을 따라다녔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. 경찰은 긴급 수사본부를 꾸려 김 씨를 대상으로 범행 동기와 계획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.